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칠 절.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주여, 나라가 잘 되게 하소서. 나라는 평안하고 국민은 행복하게 하소서. 세상에는 나라가 없어서 서러움을 당하는 사람들도 많으니 나라가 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 주여, 나란 일에 적극 협력하게 하소서. 뉴스를 보니 고액 세금 체납자들 중에는 유명인사들도 있어 국민들의 실망이 큽니다. 세금 체납자들의 사정을 다 알지는 못하나 세금을 낼 수 있게 하소서. 세금을 낼 수 있는 나라가 있다는 것에 감사하게 하소서. 아울러 세금이 잘 집행되기를 바라니 국가의 녹을 먹는 사람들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소서. 성실한 마음을 주소서. 또한 종교인들도 세금에 열린 마음을 주소서. 예수님도 세금을 내셨으니 이방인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이기적이라고 오해하지 않도록 국가의 일에 협조하게 하소서. 협력하게 하소서. 본을 보이게 하소서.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를 도우소서. 하루가 평안하게 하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